안녕하십니까. 성질급한 영어 강사 앵그리 잭입니다. 자, 이번에는 전 구 장에 이어서 십 장 나가겠습니다. 품사로 보는 비교급하고 비교급도 하고 so that 구문, such that 구문도 같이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당부드리지만 정주행 부탁드리겠습니다. 일 장부터 보면은 더 쉽습니다. 일 장, 이 장, 삼 장 이렇게 진도가 어느 정도 나갔기 때문에 자, 이게 정주행을 해야 정주행을 어느 정도 했다 생각하고 조금 빨리 하겠습니다. 품사로 보는 비교급, so that 구문, such that 구문 이야기. 자, 봅니다. 자, 비교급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그는 달린다, 빨리 달린다. 동사구, run 자동사로 썼습니다. 동사 꾸미고 얘 품사 뭐, 뭐겠습니까? 부사. 그럼 그 밑에 er을 붙였어요. 그럼 품사 뭡니까? 여전히 부사, 부사 비교급, 부사 비교급. 자, 이렇게, 이렇게만 써도 문장이 충분히 성립하죠. 자, 부사고 일형식 문장입니다. 계속. 자, 그런데 여기서, 여기서 than절을 추가로 써도 됩니다. than절을. 그럼 이 than절은, 자, 그는 빨, 더 빨리 달린다. 내가 달리는 것보다 더 빨리 달린다. 그럼 대, than절이 누구를 꾸미니까? 부사를 꾸미죠. 부사 꾸미니까 than절도 부사절. 그럼 than이 뭐라는 겁니까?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라는 겁니다. 의외로 than이 접속사라는 사실을, 즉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로 쓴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알 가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than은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고 than 뒤에 주어동사 이렇게 문장이 나왔는데 실제로 than 뒤에 이렇게 문장을 다 쓰는 경우는 거의 드물어요. 그래서 토익 시험 같은 경우는 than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와가지고 than이 답이 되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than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나옵니다. 왜 불완전할까요? 생략하니까. 왜 생략할까요? 겹치니까. 왜 겹칠까요? 비교급이니까. 비교급이니까 두 개를 비교하니까 아무래도 앞뒤 내용이 겹치겠죠. 그럼 겹친 부분을 생략을 하는 겁니다. 자, 어떻게 생략하는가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여기서 자, run fast가 겹칩니다. run fast. 다른 건 I하고 he가 다르죠. 그러니까 I는 놔두고 run fast를 생략하는 겁니다. 그래서 than I 이렇게 끝나는 경우가 많죠. Than I. run fast를 생략했다 할지라도 than은 여전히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라는 거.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라는 거. 자, 여기서 than run fast는 비교 부사 fast를 수식하는 부사절이고 얘가 부사를 꾸미니까 부사절, than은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n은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다. Than절 없는 fast는 있을 수 있지만 이 말이 뭐냐면은 than절 얘가 없어도 이 문장만 갖고 당연히 문장이 성립합니다. 근데 fast 없는 than절은 있을 수 없다. 이 말은 뭐냐면은 앞에 비교급도 아닌데 즉 이알이 없는 상황에서 than절을 턱 적을 수는 없다 이 말입니다. 조금 당연한 이야기죠. 자, 그래서 이걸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자, than절 없는 fast는 비교급은 있을 수 있지만 비교급 없는 than절은 있을 수 없다. 이렇게 이렇게 말한 겁니다. 자, 여기서 한 번 더 이야기하자면은 주절과 중복되는 내용을 보통 생략한다. 다 run faster가 중복되어 있으니까 생략했습니다. 그래, 그래도 여전히 than절은 부사절이고 than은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다. 이처럼 비교급에서 주절과 중복되는 내용을 어, 부사절 than 이하절에서 생략하기 때문에 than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올 가능성은 낮습니다. 낮습니다. 자, 여기서 자, 그 다음 또 자, beautiful 형용사입니다. 형용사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more를 붙여봤어요. 그럼 뭐냐? 나는 beautiful 형용사입니다. more는 비교급을 만들어주는 거죠. 따지자면 부사로 봐도 돼요. 부사로 봐도 됩니다. 그리고 어떨 때는 er을 붙이고 어떨 때는 more를 붙이고 뭐 이렇게 하는데 좀 긴 단어가 나오면 more를 붙이고 긴 단어가 나오면 more를 붙이고 좀 짧은 단어가 나오면 er을 붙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것도 그 미국 대통령도 한 번씩 헷갈리는 거니까 너무 이렇게 세세한 데 집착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중학교, 중학생이나 이런 중학교에서 내신 문제로도 나오기도 하고 할 수도 있고 선생님마다 다 성향이 다르니까 이런 문제를 낼 수도 있지만 보통 이런 걸 물어보는 문제는 적어도 토익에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공무원 시험에는 물론 나올 수 있죠. 그래서 어 정확하게 해둘 분은 해둬야 되겠죠. 그 시험 특성에 따라서. 토익 시험에서 이알이 맞냐 more이 맞냐 이런 유치한 문제는 나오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어쨌거나 형용사고 more는 따지자면 부사로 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형용사를 부사 형용사로 만들어준 비교, 아유, 말 나와서 비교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볼 수도 있고 뭐 어, 이런저런 역할 이런, 이런저런 해석이 있을 수 있겠죠. 자, 어쨌든 자, 그럼 또 여기 than절은 내가 아름다운 것보다 더 아름답다 했다. 그럼 than절은 무슨 절입니까? 부사절이죠. 그럼 than은 뭐겠습니까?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겠죠. 근데 또 여기서는 than 뒤에 사실 완전한 문장이 이렇게 이것처럼 나올 확률은 낮습니다. 왜? 생략하니까. 여기서 and beautiful을 생략하겠네요. 왜 생략하겠습니까? 중복되니까. 중복되니까. 왜 중복되겠습니까? 비교니까 아무래도 중복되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생략한다. And beautiful 이 부분을 생략하겠죠. 자, 자 여기서도 이래 해놨습니다. more beau than절 없는 more beautiful은 있을 수 있지만, 그렇죠. 여기서 than절 없이 more beautiful 이래도 문장 충분히 성립합니다. 근데 more 비교급이 여기 없는데 than절을 떡 적을 수는 없다 이 말입니다. more beautiful 없는 than절을 있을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은 뭡니까? 뒤에 and beautiful 부분은 앞에 거하고 중복이 되니까 생략했다 이 말입니다. 역시 than 뒤에 그래서 완전한 문장이 나올 확률은 낮다 이 말입니다. 어쨌든 생략했건 어쨌든 than은 부사절을 이끈 접속사로 분류를 하는 거예요. than은 기본적으로 뭐, 뭐 이 문법을 좀 어기기도 하는데 기본적으로 일단 접속사다 이렇게 생각해도 됩니다. 됩니다. 그리고 시험에서 출제 포인트가 되는 거는 특히 토익에서 출제 포인트가 되는 부분은 뭐냐면은 부사절을 이끈 접속사인데 의외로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오는 경우가 드문 거예요. 그래서 접속사라는 생각을 좀 못하겠죠. 접속사라는 생각을 좀 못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지만 앞에 비교급이 있으니까 than을 우리가 찾을 수 있겠죠. 자, 동등 비교 이것도 한번 보, 자, 보겠습니다. 빨리 달린다. 동사구니까 부사입니다. 자, 이, 이것도 완전하게 좋은 문장이죠. 그 다음에 얘, 얘도 완전하게 좋은 문장입니다. 그는 그만큼 빨리 달린다. 이 말입니다. 이때 이 as가 품사가 뭐겠습니까? 부사입니다. 부사. 이 as가 부사라는 걸 우리가 인지를 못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자, 그만큼 빨리 달린다. 부사구니까 이 as는 부사죠. 아닙니다. 이걸로서 완전한 문장입니다. 그럼 그만큼 빨리 달린다. 이런 문장을 여러분 실제로 독해 문장에서 봤다. 그만큼 빨리 달린다. 그럼 그만큼이 뭔데? 앞에 문장을 찾아봐야 돼. 뭔가 언급이 있을 거예요. 언급이 있을 거예요. 어? 나는 빨리 달린다. 이런 말이 있을 거예요. 나는 빨리 달린다. 그럼 그는 그만큼 빨리 달린다. 이랬으면 앞에 있는 내가 빨리 달리는 거 받는 거죠. 내만큼 빨리 달린다. 이 말입니다. 근데 앞에 문장이 없다면은 그만큼 빨리 달린다 했으면 누구만큼 빨리 달린다 정확하게 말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뒤에 이리 됩니다. 그래서 as as 구문이라고 이래 하는데 이렇게. 그럼 내가 다 빨리 달리는, 내가 빨리 달리는 것만큼, 내가 빨리 달리는 만큼 as I run fast. 자, 이게 통째로, 이게 통째로 부사절입니다. as는 부사절을 이끈 접속사고 내가 빨리 달리는 만큼 그만큼 빨리 달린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은 as I run fast는 품사가 뭐겠습니까? 부사입니다. 문장이니까 부사절이죠. 부사절입니다. 왜 부사절이냐고? as절이 as절이 앞에 있는 as를 꾸미는 거예요. 내가 빨리 달리는 만큼 그만큼 빨리 달린다 이 말입니다. as가 품사가 뭐였습니까? 아까 이 as 부사라 그랬죠. 그러니까 부사를 꾸미니까 이 as절은 부사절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as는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입니다. as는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입니다. 근데 다시 말해서 앞에 as는 부사, 뒤에 as는 접속사. 이렇게 저는 학교 다닐 때 이렇게 배웠습니다. 앞에 as는 부사, 뒤에 as는 접속사. 그러니까 as as는 다른 거예요. 이 as는 부사고 이 as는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어, 시험에서 잘 나오는 문장이죠. 시험에서 잘 나오는 문장이고. 물론 여기다 괄호 치는 문제도 잘 나오죠. 당연히 부사자리죠. 왜냐하면 run이 자동사니까. run이 자동사니까. 자, 앞에도 여기다 괄호 쳤다. 당연히 형용사자리지. 앞에 be동사가 나왔으니까. 또 위에도 또 한번 더, 가보, 더 가봅시다. 여기 괄호 쳤다. 당연히 형용사자리지. 앞에 be동사가 나왔으니까. 자, 근데 이 자리에 괄호 쳤다. 당연히 부사자리지. 이 자리에 괄호 쳤다. 부사자리. 앞에 자동사. 자동사가 나왔으니까. 자, 이런 게 간단한 문제가 오히려 더 많이 나오죠. 자, 그런데 여기서 동등, 이걸 동등 비교를 하는데 뭐뭐만큼 그만큼이라고 동등 비교를 하는데 여기서도 생략을, 이 as절에서 생략을 많이 합니다. 왜?
중복되니까. 왜 중복될까요? 비교급이니까. 그래서 여기서 run fast가 중복이 되니까 이렇게 run fast를 생략해가지고 he runs as fast as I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생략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쓰기 때문에 이 as가 접속사라는 걸 잘 인지를 못합니다. 자, 이 as가 접속사라는 걸 인지를 하면은 이 부분을 외우고 이해하는 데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내가 빨리 달릴 만큼 그만큼 빨리 달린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또 이 as 뒤에도 실제로 완전한 문장이 나올 확률은 낮아요. 아무래도 생략이 될 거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부분이 그러면은 나만큼 빨리 달린다 이렇게 하지 말고 두 배로 빨리 달린다, 세 배로 빨리 달린다 이러려면 어떻게 되냐? 앞에 as, 앞에 as 이 앞에 여기다가 또 부사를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두 배로 하려면 twice, 뭐 two times 해도 상관없겠죠. 다음에 세 배로 하려면 three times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그는 달린다. 자, as fast as I에서 앞에 as에다가 이 부사를, 이, 이 twice도 부사입니다. 왜냐하면 이 부사를 꾸미거든요. 어, 두 배로 그만큼 빨리 달린다. 이 말입니다. 이 fast가, fast는 run을 꾸미니까 부사. 이 as는 fast 부사를 꾸미니까 부사. 이 twice는 as라는 부사를 꾸미니까 부사. 이리 되는 겁니다. 다음에 당연히 beautiful 비동사의 보어로서 형용사죠. 자, 거기다가 이것도 완전한 문장, 얘도 완전한 문장이죠. 이렇게. 그는 그만큼 아름답다. 이랬다. 이런 문장을 만났다면은 그만큼 아름답다. 뭐가 그만큼 아름다워요? 아, 앞에 문장 빨리 찾아보세요. 뭔가 있을 겁니다. 나는 아름답다. 뭐, 어, 걔는 아름답다. 또, 또 다른 애 누군가는 아름답다. 그럼 걔, 그녀는 또 그만큼 아름답다. 어, 그 앞에 말은 언급한 걔만큼 아름답다. 이 말입니다. 근데 앞에 말이 없다면은 이 문장 속에 적어주는 게 맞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또 적어주는 거예요. 이래갖고. 그럼 뭐 as 절이, as, as I am beautiful 이 부분이 as I am beautiful 누굴 꾸미냐? 내가 아름다운 만큼, 그만큼, 그만큼 이 as절은 앞에 있는 부사를 꾸며요. 앞에 있는 부사를 꾸며요. 부사를 꾸미니까 이건 부사절. As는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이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 as는 부사, 뒤에 as는 접속사. 앞에 as는 부사, 뒤에 as는 접속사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것도 beautiful 자리에 괄호 칠 수도 있죠. 앞에 비동사 나왔으니까 당연히 형용사 나오는 게 맞고 그렇습니다. 어, 맞고. 자, 여기서도 실제로 이 as 뒤에 완전한 문장을 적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겁니다. 생략을 하겠죠. 그래서 and beautiful을 생략한 형태가 잘 나온다. 자, 그래가지고 이런, 이런 형태가 나오는 거예요. 이런 형태가 나왔을 때 as 자리, beautiful 자리, as 자리 이런 데 괄호를 쓸 때 과연 우리가 어, 문제를 맞출 수 있겠는가? 우리가 스스로 생각해 봐야 되겠죠. 음.
자, 여기서도 자, 주절과 중복되는 부분을 생략했지만 as절은 여전히 부사절. 이 as가 지금 뒤에 I 하나만 나왔지만 기본적으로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입니다. as 절 자체가 부사절이라고 봐야 돼요. 뒤에 생략한 거라고 봐야 돼요. 완전한 문장이 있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럼 as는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됩니다. 그런데 as 뒤에 실제로 완전한 문장이 나올 확률은 낮다 이 말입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은 두 배로 아름답다, 세 배로 아름답다 이런 말 하려면 어떻게 되냐? 앞에 as에 as as 앞에 as는 부사, 뒤에 as는 접속사거든요. 앞에 as, 즉 부사 앞에 이 부사를 붙이는 거예요. 트와이스가 부사니까 두 배로 그만큼 아름답다. 내가 아름다운 만큼. 이 as절은 이 as절은 앞에 as 부사를 꾸미니까 부사절입니다. 다음에 이 트와이스는 이 부사를 꾸미니까 또 부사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이 as는 또 그만큼 아름다운 형용사를 꾸미니까 부사다 이야기했죠. 이 부사를 꾸민 게 as절입니다. 자, 이렇게 따지자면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근데 이걸 알아두는 게 영작문을 하거나 글을 이해하는데 분명히 도움이 됐어요. 저 같은 경우는 도움이 됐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이것과 상관없이 이거가 어느 정도 상관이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여기서 나오는데 찍을 수 있는 중급 난이도 문법 문제 하나. 자, 이건 앞에서도 약간 언급을 했는데 한번 봅시다. The man 하고 괄호하고 the dog is 또는 are가 나오고 my friend 이렇게 했다 이 말이야. 그럼 빈칸에 뭐가 들어가야 되는가? 내 같으면 이 자리에 일단 들어갈 확률이 가장 높은 것은 to 부정사라고 일단 생각하겠습니다. 일단 to 부정사. 왜? 얘가 to 부정사의 목적어가 될 수 있으니까. 다음에 아니면 전치사. 왜냐하면 the dog이 전치사의 목적어가 될 수 있으니까. 어? 아니면 분사, 현재 분사 ing. 왜? The dog은 현재 분사의 목적어가 될 수 있으니까. 이거 세 개를 일단 먼저 떠올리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뒤에 are가 나왔다면은 또 and 괜찮죠? And. And. 그 남자와 그 개는 내 친구들이다. 이래 되겠죠. and도 가능하겠죠. and도 가능하고. 만약 또 is라면은 또 or도 가능합니다. 이, 이 is는 or, or가 나왔을 때 이때는 이 is는 지한테 가까운 명사 얘를 따라가거든요. or도 올 수 있습니다. 음, 그 이야기를 여기서 적은 걸 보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 문제가 나올 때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의 품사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 저기에 뭐가 들어갔냐? 딱 저기서 to 분사, 전치사, 현재 분사, 아니면 and, or, 등위접속사 같은 거, as well as 같은 거, 이런 걸 떠올리는 사람, 어, 이런 걸 떠올리는 사람이 문법 개념이 잘 돼 있는 거예요. 어? 자, 품사에서는 일단 형용사는 안 된다. 관사 the 앞에 형용사가 올 수 없겠죠. 관사 앞에 형용사가 올 수 없기 때문이다. to 분사, 전치사, 현재 분사가 제일 유력하다. The dog을 목적어로 받을 수 있을 것이다. 이만 to 분사 들어가면 the dog은 to 분사의 목적어, 전치사가 들어가면 the dog은 전치사의 목적어, 현재 분사가 들어가면 the dog은 현재 분사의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to 분사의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현재 분사의 목적어 개념, 즉 형용사구에 대한 이해가 중요하다. 그 다음은 등위접속사 and, or, but의 가능성을 열어둬야 된다. 이게 명사 명사이니까 등위접속사가 들어갈 수 있겠죠. 자, 등위접속사가 되는데 and, or, but 중에서 가장 확률이 낮은 건 일단 but입니다.
그 세 개 중에 따지자면 but 뒤에 바로 명사가 딱 나올 경우는 생각보다 많지 않다. Not A but B 구문이라든지 not only but also 구문 외에는 잘 나오지 않는다. 확률상으로 나오지 않는다. 그리고 그런 게 토익 시험에는 일단 잘 나와요. 보통 말이 잘 안 된다. 보통 말이 잘 안 된다. 자, but이 뭐 나올 확률이 좀 낮습니다. 그중. 다음에 그 이외에도 rather than하고 as well as도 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어, 이게 왜 가, 가능해? 보십시오. 아까 배웠죠. Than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올 확률이 높다. as well as 뒤에는 이건 동, 일종의 동등 비교니까 어, 뜻은 조금 바뀌었지만 어쨌든 생긴 모양이 동등 비교니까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나올 확률이 높겠죠. 그럼 여기에서 the dog이라는 불완전한 문장이 나왔죠. 지금 문장이 아니고 명사 하나가 달랑 나온 꼴 아닙니까? 그래서 이 자리에 rather than하고 as well as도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고난도 문제로 나오는 거죠. 고난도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얘를 갖다가 이 자리에 다 한번 저 어, 방금 말한 걸 저 자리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그 이 사이에 to분사 넣고 전치사도 넣고 뭐 현재 분사 넣고 and or를 넣고 다음에 as well as rather than 어, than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잘 나오고 as well as 뒤에는 불완전한 잘- 문장이 잘 나오니까 얘까지 집어넣으면은 문장이 좀 억지스러워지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법상으로는 맞습니다. 의미상 약간 억지스러워지는 거예요. 의미상. 문법적으로는 맞는데 의미상 약간 억지스러워지는 거예요. 그렇다 할지라도 한번 집어넣어서 다 문장을 만들어내 보겠습니다. 자, rather than은 뭐뭐라기보다는 이라는 뜻이고 as well as는 뭐뭐뿐만 아니라 이런 뜻이 됩니다. as well as는 and하고 참 비슷한 면이 있어요. 자, 그럼 봅시다. 그 사이에 to분사를 넣어봤어요. 말이 됩니다. 개를 죽이려 하는 to분사가 들어가면 약간 미래 느낌이 나. 지금 어 지금 벌써 죽인 건 아니에요. 개를 죽이려 하는 그 남자는 내 친구다. 끔찍한 문장이 나왔는데 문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죠. to분사가 들어가니까 the dog은 to분사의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전치사 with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럼 the dog은 전치사의 목적어가 되겠죠. 개와 함께 있는 남자는 내 친구다. 말이 됐습니다. 현재 분사돼도 너무 좋죠. The dog을 현재 분사의 목적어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개를 죽일 수 있는 남, 개를 죽이고 있는 그 남자는 내 친구다. 이 말입니다. 자, and도 괜찮습니다. 뒤에 are만 넣어준다면은 그 남자와 그 개는 내 친구들이다. 되겠죠. 그게 등위접속사 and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다음에 or 같은 거. 그 남자 또는 그 개. 이게 좀 이상하긴 하다. 그, 그 남자가 뭐 술 먹으면 개가 된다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그래갖고 안 좋은 뜻으로 비하하는 뜻으로 쟤 있잖아. 그 개, 어, 또는 그 개. 음? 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어, 또 남자하고 개하고 따로 있을 수도 or의 뜻이 좀 다양하니까 자, 그 남자 또는 그 개는 어쨌든 내 친구다. 이게 문법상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명사 명사의 or가 등위접속, 등위접속사라 하는 건데 and나 or가 이렇게 잘 들어갈 수 있죠. 근데 여기다 but을 한번 넣어볼까요? 그 남자 그러나 그게 아 말이 좀 안 돼요. 그 남자 그러나 역시 말이 안 됩니다. but을 명사 명사에 but을 넣었을 때는 되게 말이 안 된다. Not A but B 구문하고 not only But also 구문을 제외하고서는 되게 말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리고 rather than도 한번 해보, 한번 넣어봤습니다. Rather than 문법상으로 하자가 없습니다. 의미가 약간 억지스러워요. 억지로 다 문법상 가능한 걸 다 집어넣었거든요. 뭐뭐라기, rather than은 뭐뭐라기보다입니다. 그 개라기보다는 개라기보다는 그 남자가 내 친구다 이랬습니다. 약간 억지스럽네요. 많이 억지스럽네요. 문법상으로는 하자가 없습니다. 그 남 다음에 as well as 해볼게요. 그러면 그 개뿐만 아니라 그 남자도 내 친구다. 이때 이 is는 the man, 어, the man의 수일치를 합니다. The man이 단수니까 이 is가 나오는 거예요. 어. 여기서 is도 the man의 수일치를 하는 거고, 수일치를 하는, 그래서 is가 나왔습니다. 다 해서, 그리고 또 여기서 is는 A or B가 나왔을 때 is는 지한테 가까운 명사, 즉 B에다가 수일치를 합니다. A는 당연히 두 개니까 A and B에서는 D, 당연히 A가 나와야 되겠죠. 이렇게 수일치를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여기서 토익 시험에서는 위 예문의 정답들 중 하나만 선택지에 나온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얘들은 다 일단 말이 좀 억지스러워 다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얘들이 앞에서 말한 이 갈로엔 얘들이 A, B, C, D에 같이 나올 확률은 거의 없다 이 말입니다. 얘들 중 하나 정도만 나온다 이 말입니다. 자, 다음에 so that 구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자, 그는 열심히 공부한다. 동사 꾸미니까 부사 이랬습니다. 근데 여기다 so를 붙이면 돼요. 이것도 완전한 문장이에요. 이거. 이게 마침표. 그렇게 열심히 공부한다. 방금 hard를 부사라고 우리 정의했죠. 왜? 동사 자동사를 꾸미니까. 그럼 이 so는 부사를 꾸미니까 또 부사입니다. 다음에 그렇게 열심히 공부한다. 그런데 그렇게란 말이 그냥 이리 써도 상관없지만 그렇게 그건 일반적으로 그리 써요. 근데 여기다 that절을 붙일 수가 있는 거예요. That 이하 할 정도로 그가 시험에 통과할 정도로 그렇게 열심히 공부한다. 그럼 that절은 과연 누굴 꾸미느냐 이면 that절을 that절은 so를 꾸미는 거예요. 그래서 so that 구문 이리 외워둘 가치가 있는 거죠. 이 that절은 so를 꾸미는 거예요. So를. So라는 부사를 꾸미니까 이 that절은 부사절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that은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되는 거예요. That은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되는 거예요. 자, 이 문제 참 어렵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뭐 토익 같은 경우는 쉽게 나옵니다. 뭐 hard 자리 괄호 당연히 부사 자리죠. So 자리 괄호 당연히 부사를 꾸미는 부사 자리겠죠. So that 구문이니까 뭐 that 자리 괄호 이리 한다고 합시다. 그런데 여기서 이 so 자리에 very, 매우, very라는 말을 넣었습니다. Very라는 말을 매우 열심히 일한다. 그러고 that절이 나온 거예요. 그럼 이때 이 문장이 틀렸다는 걸 여러분 알아내야 됩니다. 어, 어떻게 알아내냐? 그는 매우 열심히 공부한다. So 대신 very를 넣어도 상관이 없죠. 근데 문제는 이 that절의 정체가 애매해지는 거예요. that절의 존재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이 that절이 왜 부사절이었습니까? 이 that절이. 이 that절은 이 that절이 왜 부사절이냐면 그가 시험을 통과할 정도로 그렇게 so를 꾸미라고 있는 거예요. so라는 부사를 꾸미니까 이 that절이 부사절이에요. That절이 부사절이에요. 부사절. 이 that절이 왜 부사절이냐고요? 시험에 통과할 정도로 그렇게 이 부사를 꾸미니까 부사절이에요. 근데 얘에다가 얘를 very를 넣어버리면은 that절은 누구를 꾸밉니까? That절의 존재 이유는 so입니다. So를 꾸미려고 있는 거예요. 어, 잠깐 확장해 보겠습니다. 예. That절의 존재 이유는 so that 구문이라 해가지고 so를 꾸미기 위해서 있는 겁니다. 근데 이 so 자리에 이 so 자리에 very를 바꿔버리면은 이 that절의 존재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게 틀린 문장이 되는 거예요. 공무원 시험에 이렇게 보통 나오는 거예요. 공무원 시험에. 이래 되면 고난도 문제. 이게 눈에 안 들어온다는 거죠. 그럼 이게 눈에 들어오려면 이 that에 대한 that에 대한 이해가 확실해야 됩니다. 어, 갑자기 that이 왜 나왔어? 가만히 있어봐. 얘가 부사고 뭐 앞에 자동사인데 that절은 이 부사절이 돼야 되는데 가만히 있어봐. That절이 부사절이 되는 거는 so that 구문이 제일 흔한데 이거 so that 구문 아니야? 근데 여기 very가 돼 있거든. 아, 얘가 틀렸구나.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상당한 이해가 돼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접속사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중요해요. 특히 that, that은 명사절도 이끌고 형용사절도 이끌고 부사절도 이끌고 형용사절에서는 또 뭡니까? 주격관계대명사 대신에도 쓰고 목적관계대명사 대신에 쓰고 관계부사 네 개 where, when, why, how 대신에 that을 쓰고 이라고 이제 부사절을 이끌고 이러니까 용법이 다양하니까 헷갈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정확하게 정의를 해둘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 이 문장을 통째로 잘 봐야 되겠죠. 이 문장을 아주 숙지를 해놔야 됩니다. 다양한 부분에 가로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래 놨습니다. 자, 자, that 이렇게. 음. So 없이는 that절의 존재 이유가 없다. 다시 말해서 that절 없는 so는 있을 수 있지만 so 없는 that절은 있을 수 없다. 이 말은 that절 없이 so hard 요거처럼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근데 that절을 썼으면 여기다는 반드시 so를 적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that절의 존재 이유가 so를 꾸미기 있기 때문에. 어? 근데 이 so에다가 손을 대면 안 되겠죠. very라든지 다른 단어를 적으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자, 또 갑니다. 자, 봅시다. 자, 당연히 스마트 형용사죠. 그럼 그렇게 영리하다. 형용사를 꾸미니까 so가 부사입니다. 부사. 그렇게 영리하다. So가 부사. 다음에 여기서 그렇게 영리한데 that절을 또 붙였어요. 그가 시험에 통과할 정도로, 시험에 통과할 정도로 그렇게 영리하다면, 그럼 that절은 누굴 꾸밉니까? So라는 부사를 꾸미는 거예요. So라는 부사를 꾸미는 거예요. So라는 부사를 꾸밉니다. 부사를 꾸미니까 that절은 부사절이 되는 겁니다. That절은 부사절이 되는 겁니다. 그럼 that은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되는 거죠. That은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되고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특히 이 조동사가 주로 나와요. So that 구문에서는 조동사 앞에도 can이 나왔었죠. 이렇게 조동사가 잘 나옵니다. 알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스마트 자리 괄호 칠 수 있겠죠. be동사 뒤에 나오는 게 스마트가 당연히 나와야 되는 겁니다. So 자리 괄호 칠 수 있습니다. 이 스마트를 꾸미고 that절을 또 수식을 받는 so가 당연히 나와야 되겠죠. 다음에 that절 자리 괄호 치고 that 괄호 치습니다. So that 구문에서 so를 꾸미는 that절 부사절이 나올 수 있겠죠. 이렇다 이 말입니다. 근데 공무원 시험에서 이건 공무원 시험에 많이 나오는데 요것도 앞에 설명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 so 자리 very를 놔두는 겁니다. very를 놔뒀을 때 that절의 존재 이유는 so를 꾸미기 위해서 있는 건데 있는 건데 어, that절은 놔두고 이 so를 very로 바꿔버리면 안 되겠죠. 그래갖고 그러면 그 문장이 틀린 문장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시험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다 such that 구문. such는 이제 such도 시험이 참 많이 나오는데 such도 중요합니다. 토익 시험에도 어, 아, 자주 나오는 건 아니고 토익 시험에는 그렇게 자주 나오지는 않아요. 어렵게 나오지는 않아요. 어, 그런데 그 공무원 시험에 특히 많이 나오죠. 자, 이 such는 기본적으로 형용사입니다. 그렇게 영리한 소년이다. such가 boy를 꾸며요. 근데 참 특이하죠. 왜냐하면 형용사는 관사 a 앞에 올 수 없거든요. 근데 예외다 이 말입니다. 예외적이다. 그래서 공무원 시험에 잘 나오는 거예요. 공무원 시험에. 공무원 시험은 예외적인 걸 또 그 문제로 잘 다루기 때문에 그, 그렇게 영리한 소년이다. such는 기본적으로 형용사 취급합니다. 자, boy를 꾸미는 형용사라는 거죠. 자, 그래서 특이한 형용사다. 관사 앞에 올 수 있는 보기 드문 형용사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that절을 붙여봤어요. that절을 붙여봤어요. 어. 그는 시험에 통과할 정도로 그렇게 영리한 소년이다. 이 말은 너무도 영리한 소년이어서 시험에 통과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해도 되겠죠. 자, 시험에 통과할 정도로 그렇게 영리한 소년이다. 이 말은 너무도 영리해서 시험에 통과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서도 했던 거. 그는 시험에 통과할 정도로 그렇게 영리하다. 이것도 너무도 영리해서 시험에 통과할 수 있다. 이렇게 의역을 해도 되겠죠. 자, 어쨌든 이 이야기를 계속하겠습니다. 이 that절은, 이 that절은 부사절입니다. 왜 부사절이냐고요? 이 that절이 such를 꾸미기 때문이에요. 아까 such 형용사라 그랬죠? 형용사를 꾸미니까 이 that절은 부사절이에요. 부사절. that은 부사절을 이끈 접속사입니다. 시험에 통과할 정도로 그렇게, 그런, 그렇게보다는 그런 한이나 그런 영리한 소년이다. 형용사를 꾸미니까 that절이 부사절입니다. that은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죠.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that절은, that절의 존재 이유는 such를 꾸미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 that절 없는 어, he's such a smart boy 이거는 충분히 말이 되는 말입니다. 근데 such 없이 that절이 적을 수는 없겠죠. 이 자리에 다른 말을 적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걸 봤을 때 이 자리에 다른 말을 넣었을 때 이 that의 정체를 봐야 되는 겁니다. 어? that? 가만히 있어봐. 이 조금 어려운 이야기예요. 근데 앞에서 들었던 사람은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such에 손을 댔습니다. 뭐라고 하고 that이 나왔던 거예요. 어? 이 that, 이 that이 뭐야? boy 명사, 관계대명사인가? 관계대명사 일 수가 없어요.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왔거든. 일단 관계부사인가? 관계부사일 수가 없습니다. 관계부사는 앞에 뭐가 나와야 됩니까? 때가 나오거나 장소가 나오거나 이유가 나오거나 방식이 나와야 돼요.
어, 근데 그것도, 그것도 아니죠. 어, 그럼 이 that절이 뭐야 도대체? 가만히 있어봐. 이거 혹시 such that 구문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such 자리 괄호 쳤을 때, 그래서 such를 찾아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공무원 문제, 공무원 문제에 나오죠. 그럼 고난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그래서 such that 구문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된다. 특히 that, 이 접속사에 대한 이해가 돼 있어야 된다. 이때 that은 부사절을 이끈 접속사로 썼죠. 자, 자 이렇게 어, 십 장을 끝내고 이제 십일 장을 또 다음 시간에 할 것이고요. 자, 이 부분 약간 어려웠죠. 그래서 한 번씩 복습도 하고 잘 이해를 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한 번 더 당부드리지만 정주행 부탁드립니다. 이게 어려운 것 같아도 앞에서 했던 내용하고 계속 연관이 되거든요. 그래서 일 장부터 정주행을 해 주신다면은 무리 없이 이해를 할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자, 감사합니다.